지난 이십삼 일 동두천시청 소회의실에서는 이천십일 동계부업대학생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. 총 쉰두 명의 학생이 이번 방학 기간 동안 동계부업 대학생으로 일하게 되며 이날 선발된 학생은 오 점 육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넘고 합격해 약 한 달 동안 행정체험을 하게 됩니다. 동두천시청은 대학생에게 사회경험 및 행정체험을 하는 한편 올바른 근로 및 봉사를 통한 자립정신을 배양시키고자 이번 동계부업 대학생을 모집했습니다. 이번 동계부업 대학생은 시청 각 부서, 자유수호평화박물관, 보건소, 꿈나무정보도서관, 아름다운 문화센터, 시민회관 등에서 근무하게 됩니다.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동계부업 대학생은 이 기회에 사회 경험을 하게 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노력 여하에 따라 앞으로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한다. 인생의 밑그림을 제대로 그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